안녕하십니까. 유튜브로 만나는 서영석의 더비평, 정치를 분석하고 비평하는 서영석의 더비평, 서영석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첫 방송이니만큼 저 자신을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경향신문 기자와 국민일보 기자를 거쳐서 인터넷 언론에서 활동하다가 1900이 아니죠. <laughs> 2017년 문재인 대통령 당선과 동시에 이제 사실상 은퇴를 해서 5년 동안 푹 쉬다가 다시 복귀하게 됐습니다. 국민일보 정치부장까지 했는데요. 제도권 언론에서도 나름 뭐 할 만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터넷 언론에서는 정치 비평 사이트인 서프라이즈와 인터넷 언론인 데일리 서프라이즈 다 망했습니다만 지금 없어졌죠. 그리고 협동조합 언론인 국민티비 이사장 등 뭐 말하자면은 비제도권 언론에서도 이런저런 활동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 활동과 이런 경력을 바탕으로 정치를 분석하고 비평하는 그런 일들을 지금부터 해볼까 합니다. 왜 유튜브냐? 주변에서 뭐 하라는 분도 계시고 말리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하라는 분은 좀 그렇죠. 어떤 정치 문제에 대해서 나름대로 저희 의견을 듣고 싶어하는 분들이고, 하지 말라는 분들은 유튜브는 사실상 레드오션이다. 특히 이제 보수 쪽이 완전히 잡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저는 잘 안 보니까 보수가 <laughs> 잡고 있는지 진보가 잡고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만은, 여하튼 이제 그래서 뭐 해봤자 소용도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나 제가 이제 시작한 것은 저 주변에 있는 분들이 저 의견을 개인적으로 묻는 분들이 이제 그분들은 한 분이지만은 여러분들이 묻다 보면 저도 참 얘기하기가 귀찮고 지겨워요. 그렇다고 아는 분들에게 귀찮다 지겹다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생각 끝에 차라리 유튜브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든 안 보든 그걸로 가름하자 뭐 그런 생각도 좀 있고, 그리고 이번 이제 대선 판도에 저 나름대로 기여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한 끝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유튜브는 뭐 근본적으로 제가 과거에 했던 것들은 글을 쓴다든지 아니면은 말로 하는 방송이었습니다. 제 얼굴이 비치는 방송은 사실상 처음인데요. 사실 제가 뭐 얼굴 팔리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또 요즘 대세가 유튜브라고 하니까 뭐 하긴 하는데, 뭐 처음이니까 좀 실수가 있더라도 많은 양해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은 대선 정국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회는 전체적인 판세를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뭐 많은 선거들이 있었죠. 많은 선거들이 있었는데 선거는 유리하든 불리하든 어떤 후보가 압도적으로 앞서가든 어떻든 간에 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끌고 또 흥미를 자아내기도 합니다. 반드시 이건 관심과 흥미 문제가 아니라 어떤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말하자면은 국군이 융성하느냐 쇠락하느냐 뭐 이런 데 대한 결정적인 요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대통령을 뽑는 문제에 대해서는 뽑는 주체인 국민 여러분들이 뭔가 좀 훌륭한 옳은 판단을 해야 한다, 뭐 이런 것들이 일종의 정론이기도 한데요. 저희 역할이란 그런 옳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현재의 정세를 분석하고 비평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하튼 그 전체 판세가 과연 어떨까 보면요. 지금 대선 정국에서 매우 분명한 첫 번째 요소는 현재의 민심이 이 문재인 정권에게 결코 우호적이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민심의 흐름은 여권에 대해서 뭔가 불만을 갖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달, 즉 이 방송을 시작하는 저는 이제 9월 말이 이 방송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9월 달, 9월 13일, 14일에 문화일보와 엠브레인입니다. 엠브레인. 의 조사에 따르면은 정권 교체를 원하는 사람은 53.9%가 나왔고요. 정권을 유지를 원하는 사람은 40.4%로서 10%포인트 이상 정권 교체를 원하는 민심이 더 우세했습니다. 또한 갤럽 조사에서도 정권 교체를 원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55.3%, 그리고 정권 유지를 원하는 사람들의 비중은 37.6%로서 이것 역시 거의 20%포인트 가깝게 정권 교체를 요구하는 민심이 더 우세하다라는 사실이 객관적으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실 여권에 대한 불만은 임기 말에는 늘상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뭐 지지도를 보면은 많이 떨어졌죠. 초기나 혹은 코로나가 막 시작되었을 때와 비교하면은 형편없는 수준으로 40%대까지 떨어진 걸 제가 본 것 같은데요. 그러나 뭐 과거 정권들에 비하면은 임기 말의 성적으로는 뭐 썩 나쁜 성적은 아닙니다만은 어떻든 어떤 정권이든 임기 말에 가면은 불만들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런 이제 전반적인 추세가 그렇다는 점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이제 이 집값의 폭등이 지금 민심을 이반하게 한 결정적인 이유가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 집값 폭등하는 문제는 뭐 정권의 잘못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결합이 되어서 일어나는 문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 폭등이 과거에도 있었고, 그러면 과거의 경우를 그 반면교사로 삼아서 이번에 더 잘할 수 있었을 것이라는 그 예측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못했다는 것은 명백한 팩트죠. 이런 것들이 여권에 대한 민심의 이반을 낳은 요소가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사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평가하기에는 좀 조심스러운데요. 뭐 제 방송을 보는 사람들은 현 정권을 지지하는 분들이 아무래도 좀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는 특정한 정권을 지지한다든지 지지하지 않는다든지 그런 건 뭐 저 자신은 없다고 생각합니다만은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볼 수도 있겠죠. 어떻든 이런 방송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좀 비판적으로 평가하기에는 조심스러운 면은 있습니다만은 사실 그 문재인 대통령은 훌륭한 인품, 선한 성품, 그런 것들은 과거 어느 대통령보다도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국정을 운영하는 능력의 면에서는 마음에 들지 않는 민심을 이반하게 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유야 어떻든 간에 결과적으로 문 대통령의 임기 말에 집값이 폭등해서 특히 그 젊은 층의 좌절감, 집값이 뭐 이젠 어떻게 월급을 저축해서 집을 산다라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이런 형편을 만든 것은 이유야 어떻든 간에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성품에 비교해서 능력은 좀 의문점을 갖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다 할 필요는 없고 저는 인사 문제 하나만 딱 거론하겠습니다.
예, 3대 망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첫째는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앉힌 문제입니다. 물론 이제 윤석열 전 총장, 지금은 후보죠. 예, 후보가 그런 사람인 줄 누가 알았겠느냐. 이제 이렇게 변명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변명들은 뭐 정권 담당자가 아닌 정권의 지지자들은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정권 담당자로서는 항상 결과로 얘기를 주는 것이거든요. 윤석열이 결국은 이 정권을 갉아먹어서 튀어나와서 그리고 반대당에 가서 유력한 후보가 되고 있다는 점, 그 첫 단추를 다른 어느 누구도 아닌 문재인 대통령이 했다는 점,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전 총장의 임명, 이것도 인사 3대 망사 중에 첫 번째로 꼽히고요. 두 번째는 또 이분에 대해서 저 뭐 개인적으로는 어떤 뭐 호감이나 비호감 전혀 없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경제부총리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이 있을 때 계속 안고 가는 그런 모습들은 과연 이 정권이 뭔가 결단력이 있는 정권이냐 하는 점들의 의문점을 보여주는 그런 인사 3대 망사 중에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감사원장 최머시기, 이름도 뭐 지금 거의 그 여당에 가서도 뭐 존재감이 없다 보니까 이름도 정확하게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그분을 감사원장으로 임명했다는 점, 이런 것들은 누가 봐도 지금 저기 야당, 물론 야당의 인물은 아닙니다. 야당은 이제 그 박근혜, 이명박이 그야말로 말아먹은 그 후폭풍의 영향으로 말하자면은 차세대가 존재하지 않은 불임 정당, 그런 이제 성격을 띠고 있어서 결국 외부에서 수혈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말하자면은 구조적인 약점은 갖고 있습니다만은, 근데 하필이면 두 분 다 지금의 여권에서 왔다. 그 여권의 중요한 포스트를 임명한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다. 이런 점들은 좋게 평가할 수가 없는 부분들입니다. 나쁘게 얘기하면 혹은 그 가치 중립적으로 얘기하면은 문재인 정권의 무능, 이것이 결국은 민심의 이반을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과거 이명박이나 혹은 박근혜처럼 막장으로 안 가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갖고 있는 그 본질적인 선함, 이런 것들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대통령의 자리는 단순히 착하고 인품이 훌륭해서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와 같은 이런 비판을 들어도 할 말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현재 민심의 추이는 여권에게 지극히 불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재미있는 부분은 이 민심의 불리함이 이 야당에게 꼭 유리하지만은 않은, 그리고 야당 스스로도 그렇게 평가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또 얘기하기로 하고요. 현재 국면에서 두 번째 특징은, 이건 뭐 특징이라고 볼 수도 없는 건데 역대 선거가 다 그랬습니다만은 양강구도를 이루고 있다는 <laughs> 점입니다. <laughs> 지금 민주당, 여당의 경우에는 후보자 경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 섣불리 말하기 어려운 그런 측면은 있는데요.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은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게 거의 더블 스코어로 밀리는, 지금까지 경선대회의 득표율은 더블 스코어가 아닙니다만은 이런 여론조사를 보면 더블 스코어로 밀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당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거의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는 그런 상황이고, 야당에서는 역시 윤석열 후보가 앞서 나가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 물론 양강구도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이번 선거의 두 번째 두드러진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점은 뭐 두드러졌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어폐가 있는데요. 뭐 과거에 그러지 않은 적이 별로 없으니까. 그러나 현재까지의 여론조사들을 보면은 두 후보가 치열하게 뭐 오차범위 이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다는 그런 점에서는 나름대로 좀 관심과 흥미를 배가시키는 그런 요소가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이번 대선에서 여권을 보면은 과거에도 그랬습니다마는 후보 간의 갈등이 심화되는 그런 양상이 이번 여당 내에서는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번 선거만의 특징은 아닙니다. 후보 간의 갈등이 심화되는 그런 양상은 2002년 대선을 앞두고 그때 당시 민주당 경선에서 노무현 후보, 당시 후보죠. 노무현 후보와 이인제 후보 간의 갈등도 지금 못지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그때와 지금은 양상은 조금 다르죠. 그때 이인제 후보는 이른바 보수 언론들의 지원을 받아서 이 사람이 민주당 후보인지 아니면은 그때 당시 그 반대쪽에 신한국당이었나 한나라당이었나 잘 모르겠는데, 신한국당이었을 겁니다. 한나라당은 이제 이회창 후보가 후보로 확정되고 나서 이제 당명을 바꾼 거니까요. 어떻든 그 신한국당 후보인지 아니면 민주당 후보인지 모를 정도로 좀 보수적인 그런 견지에서 노무현 대통령, 그때 노무현 후보죠. 후보를 공격하고 갈등을 빚는 그런 양상을 보였습니다만은 지금은 그 양상이 조금 다르면서도 유사한 점이 있어요. 이재명 후보와 이낙연 후보는 당시 이인제 노무현 때만큼의 거의 막장 싸움은 아닙니다. 물론 그때 이인제 노무현의 그 싸움에서 막장이었던 것은 노무현 대통령 후보의 잘못은 아니고 이인제 후보의 잘못이죠. 뭐 잘잘못을 굳이 따진다면 어떻든 그 막장 공격이 이 판세 자체를 그냥 막장으로 흐르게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것이고요. 지금은 그 후보 간에는 그렇게 완전 막장으로 흐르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나 지지자들 간에는 좀 막장으로 흐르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 우려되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후보자들 간의 막장의 그야말로 절정은 사실 그 이명박 박근혜 간의 그 갈등이었죠. 2007년 대선을 앞두고 이명박이 후보가 돼서 대통령에 당선돼서 그때 이명박 박근혜의 그 갈등 양상은 그야말로 여권 내 후보 간 갈등의 그 절정을 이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뭐 지금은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만은 여하튼 여권 내부의 그 이재명, 이낙연 두 후보 간의 갈등의 이번 갈등의 특징은 이제 지지자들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뭔가 좀 우려스러운 그런 측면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결국은 정권을 유지하느냐 혹은 교체하느냐 이런 싸움입니다. 대통령 선거는. 그래서 여당이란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후보는 어떤 후보가 후보로 확정되고 어떤 후보가 결국 후보가 되지 못한다 손 치더라도 그 후보로 확정되는 그 사람을 대통령에 당선시키기 위해서 손을 잡아야 된다는 그런 원론을 항상 상기한다면은 지금의 이 양상은 조금은 더 완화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야권의 특징은요, 윤석열 후보가 앞서가기는 하는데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점점 점점 더 불안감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점이 저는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 2위로 치고 나오고 있는 홍준표 후보를 보면은 홍준표 후보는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패배함으로써 사실상 검증이 끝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후보로 다시 나와서, 물론 뭐 김대중 대통령도 사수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이 아니라 김대중 대통령이야 민주화운동의 오랜 투쟁이라는 그런 말하자면 백그라운드 속에서 뭐 사수까지 했기 때문에 나름 그 이유는 있었습니다만은 홍준표 후보가 지금 나온다는 것은 어떤 명분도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지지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점은 윤석열에 대한 불안감의 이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현재 대선에서 그 추이를 보면은 현재는 야권이 좀 유리한 그런 행세에서 대선이 시작했습니다만은 점점 점점 그 차이를 좁히고 앞으로 역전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도 그런 전망이 비단 여권뿐만이 아니라 야권 내부에서도 나오는 그런 추세를 하나의 특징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뭐 지금 여러 가지 그 윤석열 후보의 환경은 좋습니다. 뭐 기득권의 지지를 받고 있고요. 특히 보수 언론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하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의 약점은 줄이고, 그리고 혹시라도 약점이 있으면은 상대방 후보에게 덮어 씌우고, 상대방 후보에게 그야말로 털끝만한 약점이라도 있으면은 부풀리는 보수 언론들의 아주 전매 특허적인 수법을 통해서 윤석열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기 때문에 언론 환경은 윤석열 후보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이다 볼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점점 이것이 차이가 좁혀지거나 혹은 역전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결정적 이유가 무엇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거 안철수 씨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정확한 그 직함을 몰라가지고 에서도 봤고, 그 이전으로 올라가면 고건, 뭐 이런 안철수, 황교안, 이런 분들의 예를 보면은 대통령이 될 사람은 결국 외부적인 지원 환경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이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그래서 결국은 될 사람이 된다 라고 이제 본다면은 결국은 이번 대선의 흐름이 점점 점점 더 분명해지지 않겠느냐. 내년 3월 대선이기 때문에 뭐 지금으로서는 어떤 예측도 현 단계에서 예측일 뿐이지 그것이 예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러나 현재의 상황에서 본다면은 결국은 여건이 불리한 상황에서 점점 점점 그것이 역전되어가는 그런 것이 아니냐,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첫 회이고요. 뭐 전체 판세를 얘기한다고 해가지고 용두사미가 <laughs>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도 이제 워낙 오래간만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감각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좀 인내를 가지고 지켜봐 주신다면은 점점 점점 더 좋은 방송을 여러분들에게 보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십시오.